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처음으로 마이크를 켜게 되는데요. 오늘은 한번 브롤스타즈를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그동안 영상을 못 올린 건 사정이 있어서 그렇고요. 정말 죄송합니다. 우선 이렇게 이런 것 있고 당연히 아실 테고, 제가 이제 우리 하이퍼차지가 지금 12개가 더 나오잖아요. 브롤스타즈가 지금 매그나 뭐 그런 애들은 나와서 첫 공개해서 다음 나올 걸로 예상되는데, 이번에는 요런 1레벨 애들로 showdown 승리를 해볼 겁니다. 근데 이러면 제 실력에는 너무 쉬운 거 아니냐.
Who wants some TNT?
그래서 제 생각에는 1레벨 애들 중에 가장 요런 게 이거 높은 애들로 해보려고 합니다. 다이노, 칼 그런 애들도 좋고요.
Carl is my name. Geology is my game.
<clears throat> 그리프도 있네요. 하지만 그리프는 뭐 계속하기 때문에 110. 행크도 있고요. 미플도 있고요. 등등등이 있는데, 그럼 한번 제가 미플, 그리프, 칼, 다이너마이크, 거스 그 중에서 한 명을 골라보겠습니다. 행크도 저는 제 생각에는 다이노가 경쟁전을 하면 당연히 이 캐릭터를 사용할 수가 없어요. 한번 솔로 showdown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선 매칭이 됐고요. 과연 잘 할 수 있을지, 또 다이노의 성능은 또 어떨지? 그럼 역시 경쟁전 제일 아래가 실버나 다이아가 없네요. 이게 1레벨의 특권이죠. 사람들이 1레벨은 잘 안 하니까 제 생각에는 AI 매칭이 된 것 같아요. 한 9개 brawler가 전체가 저는 예측 실수라는 것을 들어가지고 우선 꽃다발이네요. 꽃다발이 뒤에 약간 그런 게 있어요. 수류탄 같아 보이긴 하네요. 우와, 뭐한테 많이 쌓이네요. 아, 아쉽게 2등이네요. 아, 이거 이렇게 안 되는군요. 자, 다음 brawler
Epic.
할까요? 다음 brawler는 좀 그런 것 같다고요?
<laughs> 그러면은 우리 다이너로 한번 1등 찍기를, 1등을 한번 찍은 1레벨 brawler는 다른 1레벨 모든 brawler 1등 한 번씩 찍기를 좀 좋을 것 같아요. 이제 다이아가 2명이나 나옵니다.
I've got a short fuse!
이게 좀 아쉬워요. 치면서 이렇게 해주면서, 왜냐면 제가 투척이 워낙 없어서 맞추고 와우, 여러분 이번 제가 좀 스킨 그래서 이번에는 처음으로 마이크 키는 거니까 가뿐하게 11,900, 11,900 해주시면서 2,900. 여러분, 저는 샌들레입니다. 이유를 아실 거예요. 나는 시즌 곧 끝나니까. 근데 여러분, 제가 이게 끝나길 원하는 이유가 뭔지 아세요? 3일 1시간 뒤에 끝나잖아요. <clears throat> 핑커스는 2일 23시간 뒤에. 전 너무 좋아요. 저도 저 친구를 만나 뵙고 싶었거든요. 아, 근데 확실히 제가 수첩이어서, 아, 예.
Who wants some TNT?
이런 수첩 애들을 제가 없애야 되는데, 제가 이번 달에는 뭐, 날씨가 11일 많았어요. 아, 아무래도 안 되겠어요. 아, 살까? 여러분, 솔직히 말하자면 전설 스킨 하나 사고 싶긴 한데요. 봅시다. 마음에 드는 스킨 있으면 한번 사보죠. 한번 사보고 싶기도 하고.
Time to some bones.
홀리샌드레가 좋긴 한데 확실히 좋은 캐릭터이거든요. 그런데 제가 드라코를 별로 사용을 안 해서 저는 전설 스킨이 서즈 라이트이어랑 백션 팔트밖에 없어요. 그래서 솔직히 책을 좀 사고 싶거든요. 그래서 무슨 좀 뭘까요? 일단 나중에, 일단 다음에 빠잉. 안녕히 계세요.